이쪽 테이블 앞에 서시고요. 네, 기자분들과 팬 여러분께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생겼다 고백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테이블 세팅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냥 갈 수 없죠. 또 유아인 씨 인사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셨는지, 요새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어떤 기분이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유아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 연말이어서 좀 바쁘기도 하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육룡이 나를 잘한 드라마 촬영 중에 있어서 열심히 매진하면서 촬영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JEEP 브랜드에서 마련해주신 자리에서 팬 여러분들과 가깝게 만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세팅 하겠습니다. 잠시 유아인 씨. 잠시만요.
안 가면 뭐해요? <laughs>
자, 일단 사인은 마쳤고요. 지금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2015 한국갤럽 영화배우 부문 1위 유아인 씨.
진짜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JEEP BRAND 저희 팬분 여러분들께 간단히 인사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기자님들이 있어서 편하게 인사를 못했어요. <laughs> 오랜만은 아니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팬사인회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기뻤고요. 2015 마무리 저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도 잘 하시고 2016년 행복하시고 오늘 이렇게 JEEP 브랜드에서 마련해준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따뜻하게 <laughs> 춥지 않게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고맙고 오늘 뭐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JEEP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2016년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유아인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호 부탁드려요.